어둑한 불빛 아래 광부의 불안한 눈이 컴퓨터 화면에 고정되어 있고 그 빛은 두려움과 취약성을 반영합니다. 화면에는 당근마켓 사기 사례와 영도의 평판 점수가 적힌 뚜렷한 경고가 표시됩니다. 화면에는 경고성 이야기가 번쩍입니다. 친구를 믿고 계정을 빌려줬다가 완전히 사기를 당했어요. 애니메이션 효과는 법적 위험을 시각적으로 분석합니다. 공범, 종범, 떨쳐버릴 수 없는 무죄의 가능성. 법률사무소에서 변호사는 미성년자에게 증거를 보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조언합니다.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보존하고 계정 대여 시간을 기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미성년자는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들이 결과를 감수하도록 하고 피해자에게 사과하고 배상을 구하는 것입니다. 밝은 방에서 아이가 웃고 부모님도 함께 즐거운 대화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교육명령 및 사회봉사명령과 같은 소년 보호처분의 세부 사항이 표시되며 범죄 기록 없음의 이점을 강조합니다. 법은 미성년자를 보호합니다. 실제 비디오 예시들은 유사한 사건들이 무죄 판결이나 가벼운 처벌로 이어진 사례들을 보여주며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